엠비티아이로 보는 나의 개성 유형 지표를 찾아 떠나는 여행 일 탄. 우리 주변의 든든한 버팀목 ISTJ형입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사람인가요? 맡은 일은 끝까지 해내고 약속은 철저히 지키며 주변에선 늘 믿음직하다는 말을 듣는 사람. 오늘 그 단단한 매력의 주인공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아이에스티제이의 마음 깊은 곳을 함께 들여다봅니다. 에너지는 어디에서 얻을까요? 아이에스티제이는 북적이는 곳보다 혼자만의 고요 속에서 진짜 힘을 충전합니다. 깊은 생각에 잠겨 있을 때 이들은 가장 강인한 에너지를 발산하죠. 세상을 어떤 눈으로 바라볼까요? 아이에스티제이의 눈은 날카로운 관찰자의 그것과 같습니다. 눈앞의 사실, 과거의 증거 그리고 명확한 데이터 없이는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허황된 꿈보다 현실적인 그림을 그리는 타고난 현실 분석가입니다. 결정의 순간 어떤 나침반을 따를까요? 아이에스티제이는 흔들림 없는 논리와 원칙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감정적인 동요 없이 오직 이성을 통해 가장 공정하고 합리적인 답을 찾아내는 이성적인 전략가이죠. 그럼 이들의 삶은 어떤 질서로 움직일까요? 아이에스티제이는 치밀하게 계획하고 빈틈없이 실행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맡은 일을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성실한 완벽주의자의 표본입니다. 결국 아이에스티제이의 핵심은 흔들림 없는 신뢰 그 자체입니다. 그들은 책임과 질서 원칙이라는 견고한 토대 위에서 자신뿐 아니라 우리 사회를 든든하게 지탱하는 변치 않는 주춧돌과 같습니다. 엠비티아이로 보는 나의 개성 유형 지표를 찾아 떠나는 여행 다음 시간에는 ISTJ 유형의 현재, 즉 그들의 고유한 특성과 실제 행동 패턴을 더욱 깊이 있게 탐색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과 함께 자신을 찾아 떠나는 이 특별한 여행 계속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